고맙다고 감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포천시의회 조진숙 의원입니다. 어, 지금 시의원 생활하는 지는 이제 아직 이 년이 안 됐고, 어, 예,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<laughs> 처음 이렇게 되셔, 돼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어, 자주 찾아뵙고 이렇게 좀 어떻게 하고 계신가 좀 자세히 살펴봤어야 되는데, 오늘 상 받는다는 것보다 제가 자주 못 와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처음에 의회에 들어가서 뒤에 아, 참 힘드신데 항상 예, 사람들이 바뀌면서 뒤에 와서 계신 분들이 계셨어요. 저분들은 힘드신데 왜 저렇게 와서 계실까 굉장히 궁금했었어요. 나중에 저분들을 대해서 여쭤봤더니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시는 우리 여기 분들이시라고 말씀을 하셔서, 아, 왜 그렇게 할까, 저렇게 힘드신데 몸도 안 좋으신데 이렇게 생각 저 생각을 했었는데, 이제 점점 알게 되면서 이렇게 어, 우리 어, 뭐 나눔의 집에서 정말 우리 의원들을 좀 더 시민을 위해서 어, 열심히 하라는 그런 채찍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사실 이 상 주고 뭐 이러는 건 저는 잘 몰랐습니다. 작년에도 있었는데 그건 뭐 관심이 없고 어떤 건지 모르고 파악을 제대로 못했었는데, 오늘 갑자기 상을 준다 그래서 제가 와서 보니까 아, 오 회째 벌써 이렇게 하고 있구나 새삼 알게 됐고, 모든 분들이 이렇게 정말 몸과 마음